안녕하세요. 오십 대 워킹맘 오드리입니다.
딸아이가 연어를 좋아해가지고 저랑 뭐 신랑은 크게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서 딸만 한 번씩 이렇게 사서 주는데 이렇게 잘라진 것보다 그냥 이렇게 통통한 거 사서 잘라주는 게 양이 훨씬 많고 가격이 더 저렴하더라고요. 혼자 먹기 충분하다, 충분해. 지금?
음.
아, 그것도 한번 해볼까? 그럼 그거 한번 찾아보자.
아, 그거 방금 봤어요.
아, 그래? 그럼 한번 더 해보면 되지. 자, 이렇게 해서 딸아이 아침 식사가 준비되었습니다. 저 다리가 너무 두껍고 짧게 나오는데 한 뼘, 두 뼘. 원래 이 정도로 짧진 않은데. 아, 어, 지금은 제가 집에서 어, 뭐 매일 할 때도 있고 너무 피곤하면 하루 건너서 어, 집에서 플랭크랑 스쿼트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주말이라서 어, 지금 하려고 합니다.
응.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? 왜 안 들어가지? 됐다. 됐어. 이렇게 하는 거지, 이렇게.
아이고.
이렇게.
아니, 안 되잖아.
됐잖아.
아, 그 뒤로 가는 게 아니고 앞으로 가는 거구나.
그렇지.
자, 이렇게 해서 냉동 보관하겠습니다.
아니 여보야, 밥 먹고, 응?
응, 응.
저기 마트 좀 가자고.
마트?
아니, 깽깽이가 복숭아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음, 복숭아도 살 겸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.
복숭아.
여보, 세일한다고 얘만 텅 빈 거 알지?
그럼.
뭐 이거 산다고?
그래요.
사겠다고 맛은 모르잖아.
아니, 맛있어.
일 플러스 일에 오천구백구십 원이면 하나에 삼천 원꼴이네.
그렇지.
그러면은 일단은 하나 넣고 너도 들어가라. 자, 너도 가자. 여보야, 골라봐.
어, 보기 좋은 걸로 사.
보기 좋은 게 맛도 좋다고 얘 갖고 가자, 여보. 그래. 오늘은 일요일인데 딸아이는 복숭아에다가 만두 먹고 저는 요거 키위에다가 떡 먹으려고요. 오늘은 땡국씨가 없어요. 땡국씨가 이래서 오늘 오늘 점심은 딸아이가 또 유부초밥 먹고 싶다고 해서, 어, 이거 준비했습니다. 어, 지금은 딸아이 학원 데려다주고 집에 가는 길이에요. 어, 오늘이 일요일인데 오늘 과학 수업을 해놓은 게 신청해 놓은 게 있어서 이제 오늘부터 앞으로 삼 주 동안은 제가 또 데려다주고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아요. 이제야 혼자서 좀 쉬네요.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한 오드리. 어, 한 1시간 정도 쉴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이 시간은 그 누구도 나를 방해하지 않기를 바라며 좀 쉬겠습니다.
무슨 소리야. 오천구백. 자, 이제 식세기 돌리고 주방 영업을 종료해야 되겠어요. 세제가 없어서 세제 좀 채워야겠어요. 자, 오늘 월요일 아침은 키위에다가 요 떡에다가 이거 단백질 먹고 가겠습니다. 커피 타가지고 가려고요. 이거 하나만 넣었더니 내 입맛이 아니야. 그래서 이거 섞어가지고 타가겠습니다. 자, 출근 잘했습니다. 어, 퇴근합니다. 어, 며칠 전부터 배가 조금 아프기는 했는데, 어, 오늘은 조금 더 심해지는 것 같아서 조금 일찍 퇴근해서, 어, 지금 병원에 가고 있습니다.
장염약?
음,
아이고,
먹어야지.
또 종합병원 됐구만. 종합병원 됐어 또.
무슨 <laughs> 종합병원이야.
어? 아유, 얼른 먹고 나라.
맛있어, 근데.
맛있어? 그래요. 맛있으면 됐다. 아주 싹 먹었구만.
음.
그래, 됐다.
자, 오늘은 계란에다가 복숭아 먹고 가겠습니다. 반대로.
오드리 잠 덜 깬 거니?
네.
어서 오십시오.
퇴근합니다. 자, 오늘은 요거 닭갈비 해서 먹으려고요. 자, 요거 김상깻잎도 넣고.
잘 먹읍시다.
음, 맛있게 먹어요.
그래요.
오늘은 이렇게 먹고 가겠습니다. 이제 일하러 들어갑니다.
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세요. 퇴근합니다. 퇴근하고 왔더니 딸아이가 이렇게 어, 오늘 학교 일찍 끝났다고 설거지도 해놓고 자기 방 청소도 해놓고 그래서 얼마나 기특한지 모르겠네요.
여기 자기 그거 뭐야?
아니, 이거 윗집에 애기 엄마가 애들 맨날 층간소음 때문에 미안하다고.
응. 이걸 심하지도 않은데.
그러니까 또 줬어 이렇게.
에휴, 뭐 이런 거 괜찮은데.
아유, 그러니까 어쨌든지 맛있게 생겼네 여보야.
그러니까 맛있게 생겼네.
우리 깽깽이 좋아하는.
걔 완전 좋아하지. 아까도 달라 그랬는데. <laughs>
<laughs> 아무튼 잘 먹어야지 뭐 어떡해.
그래요.
그래요. 오늘은 단백질에다가 키위만 먹고, 어, 조금 늦어가지고, 어, 출근하면서, 어, 떡을 하나 먹어야겠어요. 지금 출근길인데 지금이 여섯 시 사십칠 분이거든요. 그런데 확실히 비가 와서 그런지 되게 어둡고 비가 많이 왔어서 가는 길 조심히 가야 될 것 같아요. 회사 잘 도착했습니다. 퇴근합니다. 어, 이거 단호박이랑 양파 이거 신랑이 시댁에서 갖고 왔고요. 김치가 없어가지고 열무김치랑 이거 채짠지 그리고 이거 뭐지 얘가?
겉절이.
아, 겉절이. 당분간 또 김치 걱정은 없겠네.
그렇지.
음, 이거 어머니 댁에서 갖고 온 김치.
음. 내가 한 계란 후라이. 음. 정확한 간이군. 먹자 이제.
음, 맛있다. 신난다 신난다 내 커피가 나구나. <laughs> 아니 왜 여보
그래요. 잘했어.
여보 이거 지금 내가 천 원 깎을 거 기다렸다가 <laughs> 산 거야.
그래요.
어.
잘했어.
자, 먼저 유산균 먹고 오늘은 구충제 먹으려고요. 일 년에 한 번씩 먹어야 되는데 일 년 넘은 것 같아가지고 먹으려고 하는데, 요거는, 어, 빈속에 먹고 또 일주일 있다가 또 하나를 더 먹어야 된대요. 그래서 두 알이 들어있더라고요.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